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인간에게 윤리적인 덕목을 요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된 일이 아니라는 사실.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의 주된 업무라면 당신의 아들을 보내지 않았을 것입니다. 당신의 아들을 보내신 이유는 인간이 하나님의 요구를 채울 수 없기 때문에 보내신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아들이 우리 대신에 율법의 요구를 이루셔서 그 의로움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. 만일 하나님이 인간에게 이런저런 요구하는 것이 주된 일이었다면 모세 율법으로도 좋겠을 것입니다. 그러나 모세 율법으로 인간을 의롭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당신의 아들을 보내시고 하나님의 의로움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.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말은 우리의 행함이 아닌 믿음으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의로움의 선물을 받는다는 것입니다.